교과진도 운영 계획이란 선생님들께서 아시는 진도표를 말하는데요. 여기에는 성취 기준, 기간, 단원명, 평가과제, 주요 학습 내용 또는 활동, 또 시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저희가 평가 계획과 교과진도 운영 계획을 문서로 만들어 봤어요. 두 표를 비교해 보시면 평가 계획의 평가 질문 부분이 교과진도 운영 계획의 주요 학습 내용 또는 활동과 같은 내용이죠. 결국 우리가 평가 과제에 최종적으로 도달하기 위해서 학생이 수행한 내용을 수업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것을 얼마나 해냈는지 확인하는 것이 평가, 그리고 그것을 계획하는 것이 교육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결국 교육과정 문서가 수업과 평가의 일관성을 강화하는, 각각이 따로가 아닌 하나로 연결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
이렇게 해서 교과 진도 운영 계획과 평가 계획이 완성되었는데요. 결국 이렇게 평가 계획을 세우다 보면 한 단원의 교육과정이 완성될 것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단원별로 평가 계획을 세우시다 보면 결국 선생님만의 교육과정이 완성될 수 있습니다.
우와, 나만의 교육과정 만들기 이렇게 실천할 수 있겠네요. 그런데 여기까지 오면서 내가 이렇게 계획한 평가 내용이 맞는지, 아이들을 성취 기준에 도달시킬 수 있는지 이러한 고민이 계속 드실 것 같아요. 저희가 그럴 때 길잡이가 될 수 있는 책을 한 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저희 연구회에서 3년 동안 같이 연구하고 실천하고 있는 책인데요. 과정중심평가, 역동적 평가로 실천하기라는 책이에요. 혼자서 고민이 되실 때 이 책과 영상을 참고해 보신다면 선생님들이 수업을 계획하고 평가를 실천하실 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, 하지만 선생님들 혼자서 하시는 게 아직 불안하시죠? 옆에 있는 동료 선생님들과 함께 뭉치시면 더 훌륭한 교육과정을 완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주변을 둘러보세요. 혹시 같이 하실 선생님이 안 보이시나요?
저요.
그렇다면 지금 보시고 있는 우리 강원 초등교육과정 연구회 선생님들과 함께 해보신 건 어떨까요? 저희 연구회에서 공부해요.
함께 공부해요!
지금까지 수학교과의 단원 중 하나의 성취 기준으로 성취 기준 해석, 평가과제 선정 및 분석, 평가 계획 세우기, 그리고 교과 진도 운영 계획 세우기까지 함께 해봤어요. 이번 영상은 평가 계획을 처음으로 혼자 짜보시는 선생님들을 위한 거였는데요. 혹시 주제를 중심으로 평가 계획을 짜시는 것이 더 궁금하신 선생님을 위해서 저희가 짧은 맛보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평가 계획과 수업에 대한 더 갈증이 있는 선생님들이 많다면 저희가 여름방학 때 다시 뭉쳐야 짠다 주제편으로 돌아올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
2022학년도 이번에는 선생님의 손으로 직접 평가 계획을 짜고 수업을 만들어 가시기를 응원합니다. 뭉쳐야 짠다!
짠다!
안녕!
안녕!